올바른 원칙을 세우고 변함없이 지켜온 기업, 바른 원칙으로 전 세계를 향하는 기업, 고객과 함께 성장하고 아낌없이 나누는 기업, 원칙을 지키며 새로운 유통 문화를 만들어가는 기업, 세계인의 신뢰를 받으며 글로벌로 뻗어나가는 기업, 고객 감동을 넘어 고객의 성공을 꿈꾸는 기업, 영혼을 소중히 여기는 기업, 우리는 자랑스러운 애터미입니다.
애터미가 과연 수입이 될 수 있나 하는 것들을 우리는 이것을 직업으로, 부업으로 한번 챙겨보려고 지금 이 자리에 모여서 연습하고 있는데요. 그러면 어떻게 애터미에서는 수당을 챙겨주는지, 보상 체계에 대해서 우리 손동관 강사님이 자세히 설명해 드릴 텐데요. 귀를 쫑긋 열고 들어보시길 바랍니다. 배정 시간은 15분입니다. 손동관 강사님 출발해 주십시오.
안녕하세요. 다이아몬드 마스터 손동관입니다. 야, 우리 좀 전에 김경욱 사장님 회사 소개를 해주셨는데 역시 시간이 좀 문제로 제대로 끝까지 다 못 해주신 것 같아요. 우리 애터미에서 가장 또 중요하다는 보상 플랜을 맡았어요. 근데 어제 그 석세스에 회사에 대한 어떤 걸 느낀 점이 더 많아요. 그리고 며칠 전에 우리 이덕우 임페리얼님의 강의를 듣고 가장 중요한 것이 뭘까? 왜 나는 애터미를 해야 되는가? 이게 가장 중요할 것 같아요. 왜 해야 되는지 그걸 찾음으로써 어떤 그 애터미에 대한 더 애착이 가고 더 열심히 사업을 진행하지 않을까. 사실 저는 120세까지 돈 걱정 않기 위해서 애터미를 시작했고요. 주도적인 삶을 살기 위해서 시작했고, 잘 살고 배우고 사랑하고 공헌하는 균형 잡힌 삶을 위해서 애터미를 시작했습니다. 어제 그 공헌하는 삶에 대해서 또 정말 감탄한 것이 있는데요. 우리 이혜정 임페리얼님의 강의, 마지막 그 석세스 아카데미 때 강의를 들었는데, 10억을 바로 그 자리에서 기부를 했어요. 그건 저희가 이제 2년 전에 들어서 알고 있었는데, 거기에 또 회사가 1억을 더 해줬다는 거예요. 깜짝 놀랐습니다. 그걸 그때 몰랐거든요. 근데 회사가 그걸 또 이혜정 임페리얼님 기부하는 거에 플러스 1억을 더 해줘가지고 11억을 기부하게 했다는 소식 듣고, 아, 정말 이 회사 정말 대단한 회사다. 한 번 더 감탄했고요. 또 한 번 최근에 우리 임페리얼님 7분께 1억씩 드리면서 여러분들이 기부하고 싶은 곳에 해주세요 해서 회사를 드러내지 않고 우리 임페리얼님들을 드러내게 하는 그런 회사.
그런 회사가 어디예요? 바로 애터미입니다. 제가 애터미를 하고 있다는 그런 거에 대해서 어제 정말 많은 자부심을 느꼈고요. 정말 이런 회사는 절대 망할 수 없는 회사고, 이런 회사는 꼭 해야 될 회사고, 내가 이런 회사는 누구에게도 자랑해야 될 회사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 애터미란 그 회사가 어떤 회사이며 어떻게 하면 또 이렇게 본인에게 비즈니스로 되는 건지 잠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존에 저희들은 그 주변에 있는 전통시장이라든지 그리고 마트라든지 콤비니라든지 이런 곳을 이용해서 저희가 그 소비를 해왔습니다. 근데 그게 이제 점점 스마트폰 안으로 들어와서 인터넷 쇼핑몰을 진행을 해왔는데요. 그 인터넷 쇼핑몰들이 어때요? 굉장히 많이 있죠. 우리나라에 옥션이라든지 이메프, 롯데몰 뭐 이런 것들이 많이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애터미라는 것이 있는 거예요. 애터미도 간단한 온라인 쇼핑몰입니다. 그렇게 저희가 접근을 하면 애터미가 간단한 다른 온라인 쇼핑몰하고 같지만 가장 크게 다른 것이 하나 있어요. 모든 쇼핑몰들은 그냥 소비만 하는 쇼핑몰인데 어때요? 애터미는 소비를 하면서 자기가 현금을 캐시백 받을 수 있는 그런 아주 훌륭한 몰이기도 하죠. 그 몰은 쓸수록 혜택이 쏟아지는 마트, 애터미와 아자몰을 잠깐 들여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때요? 5가지 혜택이 있는데요. 회원만의 혜택. 써보기만 해도 30% 생활비가 절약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써보기만 해도 제품의 약 30% 포인트를 적립해 준다는 거예요. 소개만 해도 어때요? 포인트를 공유해서 현금 정산해서 캐시백을 받을 수 있는 회사입니다. 그리고 자기가 참여만 해도 100에서 200만 원의 부업과의 소득을 얻을 수 있는 회사. 주도적으로 사업을 했을 때는 월 1억에서 2억의 자산소득이 가능한 이런 회사입니다. 이것만 들어봐도 정말 대단하다. 어떻게 써보기만 해도 그런 혜택이 올까? 어떻게 내가 주도적이 아니고 부업가로서 내가 참여만 해도 그런 거를 얻을 수 있을까? 그런 생각을 했는데요. 사실 알뜰하고 현명한 소비만 해도 30% 생활비 절약하고 제품 가격 30% 적립할 수 있고 포인트를 현금으로 정산받을 수 있고 내가 팀 활동을 조금 참여함으로써 부업 활동을 할 수 있고 또 적극적으로 참여함으로 사업의 기회를 또한 얻을 수 있다는 겁니다. 애터미는 정말 간단해요. 너무 어렵게도 생각하는데 일단 본인이 써보면서 시작하는 거예요. 써보고 본인이 정말 제품이 좋다고 감동을 받았을 때 그 본인의 어떤 소비 패턴을 애터미로 바꿔주는 거, 마트 체인지를 해주고 시작하는 겁니다.
그래서 물건이 좋으니까 주변에게 소개를 시작하는 거예요. 소개를 해줌으로써 소개해준 사람들의 포인트를 공유해서 애터미의 보상 플랜으로 의해서 수당을 수령하고 또 거기에 또 좀 더 지나쳐서 어때요? 비즈니스 파트너로서의 고액의 수익을 받을 수 있는 곳입니다. 아주 간단하죠? 써보고 좋고 그러면 주변에 홍보해서 그거가 비즈니스까지 연관이 된다고 하면 정말 저도 애터미 네트워크 비즈니스를 접할 때 이렇게 쉬운 비즈니스가 있나라고 생각을 했는데 너무 어렵게 접하면은 어렵지만은 말 그대로 써보고 좋은 물건을 주변에 홍보해서 그게 비즈니스로 된다고 생각했을 때 정말 대단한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칫솔 얘기를 잠깐 해볼까요? 보통 칫솔이 공장에서 1,200원에 생산된 칫솔이 소비자에게 전달될 때는 광고 총판, 광고를 하고 총판 대리점, 소매점 거쳐서 소비자에게 전달될 때 3,000원이 되는데 그게 이제 요즘에 좀 백화점이라든지 할인 매장 인터넷 쇼핑몰을 통할 때는 뭐 총판 대리점을 통하지 않기 때문에 그게 어느 정도 좀 절약해서 약 2,300원에 소비자에게 전달이 된다고 합니다. 그런데 애터미는 어떻게 되는가? 애터미는 그 소비자에게 전달된 게 똑같은 제품이 생산부터가 다른 거예요. 생산부터가 1,200원에 생산되었던 것이 700원에 생산이 돼서 어때요? 소비자에게는 990원에 전달이 됩니다. 그게 바로 그 비밀이 여기에 있죠. 물량의 개런티. 많은 물량을 한꺼번에 생산을 하다 보니까 싸게 되고 원가가 절감되고 납품 후 일주일에 현금으로 지불되고 이런 것들. 거기에 특별히 애터미는 어때요? 판매 관리비가 타 회사보다 훨씬 절감이 되는 거예요. 판매 관리비가 9%밖에 들지 않고 타 회사는 어때요? 20%가 이 9%와 20%는 엄청 많은 차이가 나는 겁니다. 애터미에서 제품은 명품이죠. 대중명품, 절대품질, 절대 가격을 자랑하고 누구도 이 정도의 품질에 누구도 이런 가격으로 판매할 수 없다. 좋은 물건을 싸는 곳은 사람들이 다 모인다고, 고객이 모인다고 그랬죠. 또 한 가지 품질 보증기간이 90일이나 되는 거예요. 상상할 수 없어요. 90일 동안에 써보고 조금이라도 마음에 안 들면 반품이 가능하다는 겁니다. 어때요? 반품이 가능하다는 건 내가 써보고 조금 남아있어도 그대로 그냥 반품하면은 회사에서 묻지 않고 다시 반품을 해준다는 거예요. 정말 있을 수 없는 온라인, 특히 요즘에 온라인 쇼핑몰이 발달되면서 이런 어떤 반품 관련된 것들이 소비자의 문제들이 많이 일어나고 있는데 어때요? 애터미에서는 절대 일어나지 않고 바로 반품이 가능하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업계 최저인 0.19%밖에 반품률이 없다는 거예요. 이런 네트워크 동종업계에서는 0.03%의 반품률이 있는데 애터미는 평균에도 미치지 않는 0.19%예요. 그리고 소비자를 위한 마크, CCM 마크를 획득했습니다. 뭐 한국에서도 그렇게 많은 기업들이 있지만 이 CCM 마크를 획득한 회사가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애터미에서 취급한 제품들은 이런 생활용품이에요. 뭐 화장품이라든지 건강식품 이런 것들이죠. 여기에 보면 회원가가 있고 포인트가 있다는 걸 여러분들이 아실 수 있어요. 우리는 이 포인트를 모아서 이걸 현금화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또 애터미에서 인기 있는 상품 헤모힘 이런 순서대로죠. 일반 저희들이 어디에서 접할 수 있는 제품들, 칫솔, 치약, 그리고 유산균들. 애터미는 또 한 가지 정말 멋진 회사예요. 아까 제가 보이지 않는 곳에서 공헌한 삶을 살고 있는 회사라고 말씀해 주셨는데 이건 어때요? 우리 모든 회원들에게 정말 대단한 서비스를 베풀고 있는 회사. 가격을 절대 올리지 않고 많이 팔리면 팔릴수록 물량을 더 많이 늘려가고 회원들을 위한 그런 정책을 펼치고 있는 게 여기에서 나타납니다. 어때요? 양도 늘려가고 있죠. 양을 늘려가는 제품들이 한두 가지가 아니에요. 모든 제품에서 그런 거를 우리 회장님께서는 진행 실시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아자몰이 있습니다. 아자몰은 저희 회원들을 위한 어떤 몰이죠. 이 아자몰에서 취급한 제품들은 이렇게 타 인터넷 쇼핑몰보다 훨씬 더 저렴한 가격으로 물건을 구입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아자몰에 들어가셔서 실질적으로 똑같은 제품을 타 쇼핑몰의 가격을 비교해보면 여러분들 충분히 알 수 있어요. 한 가지 비교해보면 18만 9천 원짜리가 여기 다른 네트워크, 다른 그 온라인 쇼핑몰에서는 어때요? 29만 1,000원이죠. 이런 그 가방도 마찬가지고 8만 9천 원짜리가 14만 원대. 후라이팬도 마찬가지죠. 이런 제품들을 인터넷 우리 아자몰에서 취급하고 있습니다. 아자몰은 또 재미있는 거예요. 이렇게 아자콘이라는 거 있는데 우리가 쿠폰으로 많은 선물을 하고 있죠. 여기 들어가서 제가 친구라든지 친지들에게 이런 쿠폰을 선물할 수 있는 곳. 정말 저도 요즘에 굉장히 편리하게 사용하고 있는데요. 여러분들도 꼭 한번 사용해 보세요. 정말 본인들이 아자몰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에게 아자몰도 알리고 애터미도 알리고 또 저희가 쿠폰으로서 많은 사람들에게 선물도 할 수 있는 그런 좋은 곳이 아자콘입니다. 여기 있죠. 이런 뭐 햄버거라든지 이런 게 있어요. 근데 이제 또 애터미의 본격적인 이야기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어때요? 애터미가 지금까지 우리 네트워크 비즈니스 다단계 업계에서 굉장히 선배죠. 우리 암웨이가 선배지만은 지금 암웨이의 수입을 거의 2021년 20년도에는 앞서갔다고 합니다. 이거는 2019년도 매출이죠. 1조 800이고 1조 2천. 사실 한국에는 130개 정도 네트워크 업체가 있습니다. 다단계 업체가 있는데 그 중에서도 조금 이름 있는 다단계 업체를 이렇게 표시를 해놨는데 다른 타 업체들은 뭐 저희하고 이렇게 매출로서 얘기할 수 없을 정도로 굉장히 낮죠.
그리고 계속 이렇게 꾸준한 매출 성장이 있다. 그런 걸 보시면 알 거고, 저희가 이제 지금 19개국으로 되어 있습니다. 회원 가입은 약 60개국 회원의 나라의 회원을 가입이 가능하고요. 중국 오픈함으로써 2020년 중국 오픈함으로써 굉장한 센세이션을 일으켰죠. 앞으로도 더 많은 나라, 뭐 영국에도 지금 곧 오픈 예정인데요. 이런 거 보면은 정말 저희가 잠을 잘 수가 없어요. 아침이 빨리 빨리 왔으면 하는 생각이 듭니다. 하루가 다르게 애터미가 바뀌어지고 하루가 정책이 달라진다는 걸 보시면 여러분들이 애터미의 대단함을 느끼실 수가 있을 거예요. 글로벌 마케팅 서비스. 모든 세계가 하나로 인터넷으로 묶여져 있죠. 이 인터넷으로 우리 애터미가 묶어버렸어요. 그 본사가 한국에 있다. 본사에서 모든 나라의 시스템, 회원들을 다 관리하고 있다. 이 one 서버가 하나가 있죠. 물론 저희가 백업 서비스 서버가 하나가 있지만 이걸 보면은 만약에 한국에 폭탄이 뽕 떨어졌다 그러면은 다른 나라의 백업 서비스 서버가 그대로 하나 또 존재하기 때문에 다른 나라 사람들을 이렇게 보장을 해준다는 거죠. 지켜준다는 거죠. 이거 안심하다는 거예요. 인터넷에 묶여 있고 또 한 가지 제가 1억 불 투탑을 세웠고 또 박한길 회장님이 대통령 표창까지 받은 회사예요. 이게 네트워크 회사에서는 쉽지 않은 건데 우리 애터미는 받았다는 거죠. 애터미는 충분히 받을 자격이 있다고 생각했어요. 저는 어제도 이런 것보다 더한 것도 받을 수 있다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회원도 굉장히 지금 뭐 통합 회원 1,000만 명인데 중국 회원이 늘어남으로써 더 많은 회원들이 지금 늘어나고 있습니다. 애터미의 그 특징, 애터미 사업의 특징이 있습니다. 가입비, 진입비가 없고 유지비가 없다. 바이너리 구조다. 누구도 어렵다고 한 바이너리 구조는 왜 애터미는 정말 쉽게 만들어 놨을까? 그리고 무한단계 무한유저, 글로벌 마케팅, 상한선이 있다. 저는 이 상한선이 있다는 거, 그 다음에 그 글로벌 마케팅, 이거에 정말 반해가지고 시작했습니다. 이 수당을 잠깐 보시면 후원수당, 직급수당, 승급 프로모션이 있고 교육수당인데 잠깐 제가 간단간단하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회사의 매출의 약 35%를 무조건 우리 한국 법률상 풀어주게 되어 있습니다. 회원 수당으로 지급하게 되어 있는데 35% 중에 약 10%는 직급수당, 후원수당 20%, 센터 운영비가 약 3%로 되어 있습니다. 이 후원수당은 매주 화요일날 지급하는데요. 일일 정산에서 포인트 일일 정산에서 그 다음 주 화요일날 그 회원들에게 지급하는데 여기에 소득 상한제를 적용한다고 그랬죠.
여기에 이제 애터미는 바이너리 구조라고 했습니다. 두 줄 라인인데 좌측, 우측, 가장 기본적인 게 좌그룹, 우그룹 30만 포인트가 됐을 때 첫 번째 처음으로 수당이 지급되는데요. 이 수당을 지급하기 위한 점수가 15점이 부여되고 여기에 약 65,000이라는 수당이 화요일 날 띵동하고 저희 보니까 8시 45분에 정확하게 입금됩니다. 가장 기분 좋은 소리죠. 여기 저희 수당을 주기 위해서 회사에 이렇게 정해놨어요. 일곱 가지 단계로 15 점수가 이렇게 있죠. 15점, 30점, 60점, 90점, 뭐 150점 이렇게 쭉 있는데 여기 잠깐 조금 들여다봐 보세요. 30만 포인트, 여기는 이제 포인트인데요. 포인트의 합산입니다. 30만에서 70만 되는데 여기 15점 차이가 나고 여기 보면은 150에서 240 있는데 30만 점 차이 나죠. 여기 보면은 2천만 포인트에서 5천만 포인트인데 50점밖에 차이가 안 나요. 이거 보면은 밑에는 굉장히 후하게 점수를 주고 박하게 줬다는 거예요. 하후상박이라는 거 여러분들이 충분하게 아실 수 있을까? 애터미의 따뜻한 마음, 정말 시작한 사람들에게 충분하게 보너스를 지급하겠다는 여기 자체에도 회장님의 그 마음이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 보면 또 한 가지 있죠. 상한세 5천만 PV에도 쫙 묶여 있죠. 이 이상은 어때요? 그냥 회사가 먹는 거 절대 아니고 여기에는 저희의 소득 상한제, 저희 그 모든 회원들에게 그 점수에 해당되는 N가라는 거에 있는데 거기에 포함시켜서 모든 회원들에게 공정하게 분배해주는 그런 그 점수가 되겠습니다. 여기 또 글로벌 온마케팅, 뭐 한국에서 시작해서 미국, 캐나다 쭉 있는데요. 어때요? 이렇게 글로벌 온마케팅으로 묶일 수 있는 그 시스템은 정말 오로지 애터미밖에 없다고 생각합니다. 여기 보면은 쉬운 이해로 가장 중국계 저 밑에서 앱솔루트 화장품 1000만 PV가 매출이 발생이 됐다 그러면은 쭉 거기에서부터 한국, 캐나다, 미국, 일본, 다시 한국까지 위에까지 전부 다 이 포인트를 공유받을 수 있다는 거 정말 대단하지 않습니까? 이렇게 저는 이렇게 주고 나면 회사가 망하지 않을까 처음에 생각했는데 들여다보면 절대 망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정말 경이로운 것입니다. 직급수당은 7일하고 22일 날 주는데요. 어때요? 비즈니스 파트너를 키워내고 팀을 관리하는 능력을 15일 단위로 평가하여 주는 보너스라고 합니다. 이렇게 직급수당이 있습니다. 매출의 10%, 판매사, 그 다음에 팀장 5%, 국장 2% 이렇게 쭉 있는데 임페리얼까지 0.3% 이렇게 있는데 사실 팀장부터 임페리얼까지는 중복으로 받을 수 있다는 거. 예를 들어서 뭐 본부장이다. 본부장이면은 팀장, 국장 거 다 한꺼번에 중복으로 받을 수 있다는 거예요. 저는 이거 보고 깜짝 놀랐어요. 이것만 받았나 했더니 다 받을 수 있다는 거예요. 우리 그 본부장님들 대단하실 것 같아요. 우리 여기 계신 우리 총장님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다 받으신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직급을 보면은 직급은 그 매월 1일부터 15일까지 이렇게 기준을 두고 정하는데요.
네, 시간이 너무 오래됐네요. 이제 마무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래서 뭐 250, 250 되면은 처음으로 판매사가 되는데, 판매사에는 약 시스템 소득 약 100만 원 되고, 그 다음에 판매사가 양쪽에 판매사 두 분을 했을 때 팀장이 되고, 팀장은 양쪽 두 분의 양쪽에 팀장 두 분 했을 때 국장이 되고, 이렇게 해서 이제 직급 이제 본부장까지 총장, 단장, 임페리얼까지 있는데요. 이래서 이제 그 승급을 하면 또 한 가지 그 수당 중에 승급 프로모션이 있어요. Sales Master, Diamond Master에는 이렇게 상품과 탭북을 주고, 샤론로즈 마스터부터 현금으로 이렇게 주게 됩니다. 스타 마스터는 1,000만 원과 해외여행, 그 다음에 로얄 마스터 현금 500, 그 다음에 크라운 현금 3억, 임페리얼 현금 10억. 어제 이혜정 임페리얼님이 이 10억을 바로 그냥 기부하셨다는 걸 그 자리에서. 대단하죠? 자는 동안 돈을 버는 방법을 찾지 못하면 당신은 죽을 때까지 일을 해야 된다. 저는 죽을 때까지 일 않기 위해서 애터미를 시작했습니다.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